자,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있잖아. 아까 저 문제 좀 풀이 좀 다시 한번 볼게요. 저거 좀 우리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잖아. 자, 한번 그려보고 그런 다음에 선생님 해보자.
아, 아,
네, 알았어?
나 실수한 게 좀 많아가지고.
자, 일단은 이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게. 이 문제가 이렇단 말이야. 아까 우리가 뭘 잘못했냐면, 그치? 요걸 봐봐. 여기에서 우리가 정의역이 그 0 이하일 때 들어가잖아. 0 이하일 때 들어가면은 0 이하일 때는 이제 0에서부터 음의 무한대로 쭉 가는 걸 그릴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1보다 큰 쪽으로 그리겠지. 근데 1보다 큰 쪽은 요렇게 그리기 때문에 직선일 거잖아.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있잖아. 이 곡선이 직선에 들어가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직선이 안 나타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곡선의 치역이 1보다 큰 쪽인데 여기 직선에 대응되는 거라서 이 곡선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라고. 맞지? 그래서 이런 직선 나타나는 게 아니라고. 당연히 곡선 나타난다고. 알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거든. 그래서 직선과 직선은 우리가 생각보다 쉽게 그리지만 곡선, 곡선 이런 것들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자, 요렇게 해볼게. 요거 문제 하고 손 들고 풀이할게. 이렇게 있으면 이게 아까 y equal fx였잖아. 그러니까 f fx 한번 그려볼게. 하나가 f fx를 식으로 표현해볼게. 그러니까 식으로 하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식으로 써보면 이게 이렇게 들어온다고. 봐봐. 그게 나누어서 이 fx가 여기다 들어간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fx의 제곱에 <coughs> 되겠지? Fx가 음수일 때 1 빼기 fx 되겠지. 이렇게 fx가 0보다 크나 때. 근데 우리는 이 fx가 여기 fx가 양일 때랑 음일 때랑 기준으로 나누면 이 fx 음일 때잖아. Fx 음일 때는 x가 1보다 크면 되거든. 이 x가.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오는 정의는 x가 1보다 클 때라고. 그때 fx 누구냐면 요 직선을 따라가는 거니까 이 직선 이거잖아. 여기다가 1 빼기 x 넣는 거라고. 그래서 이게 1 빼기 x의 제곱 더하기 되겠죠.
두 번째는 있잖아. fx가 양일 때인데 fx 양일 때는 자, 이걸 따라갈 수도 있고 못 따라갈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두 개 찢어가지고 있잖아. X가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는 1 사이에 있을 때는 있잖아. 이걸 따라가지, 이거. 그렇지? 그때는 여기다가 저 1 빼기 x를 넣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1에다가 1 빼기 x 넣는 거라. 그 다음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있겠지. 그때는 이 곡선을 따라가는 거니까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여기다가 1 빼기 fx가 요걸 넣는 거라고, 이 곡선을. 그래서 1 빼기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럼 이게 합성함수 그래프라고. 자, 합성함수 그래프를 이제 바로 그릴 수 있는 거지. 자, 그려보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거 좀 정리 좀 할게. 요거 정리하면은 요거는 뭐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라 쓴 거고, 이건 x가 되겠지. 요거 정리하면 빼기 x의 제곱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0부터 1까지 쪼개놓고, 자, 이쪽은 있잖아. 빼기 제곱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 다음 요거는 y equal x니까 이렇게 들어오겠지. 너는 요렇게 들어오겠지. 이 함수가 원래 이렇게 생긴 건데, 알겠지? 이 꼭지점이다. 이 점이 꼭지점이라고. 이 함수 꼭지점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런 모양이 되거든. 그렇지? 자, 이런 모양이 될 텐데 이 그래프가 누구냐면 이게 y는 f의 fx라고. 우리는 f의 fx 그리는 게 아니라 자, f의 mx를 그리는 거지. 아까 여기 했을 때 gx가 이렇게 있잖아. 이게 gx가 아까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왔지. 이걸 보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그리는 거거든. 그러면 x 자리에 fx에다가 x 대신에 mx를 대입한 거거든. 근데 m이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확대 축소가 되겠지. M이 1보다 크면은 축소, m이 1보다 작으면 확대라고. 맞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 그래프에서 이게 1,1이거든. 그러니까 y equal x랑 만나는 교점을 구하는 거니까 y equal x가 이렇게 있다고. 됐지? 그러니까 요 노란 거와 만난 교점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 그래프가 있잖아. 축소가 되어줘야 된다고. 맞지? 적당히 좀 축소시킬게. 그럼 여기까지 축소되고 이것도 축소되겠지. 요 그래프 요것도 축소되어서 뭐 이렇게 들어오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축소되면 있잖아. 여기 꼭지점 기준으로 여기 접하는 순간이 있겠지. 노란 거랑. 요 딱 접하는 순간이 바로 한 개, 여기 두 개, 세 개 만나는 순간이 딱 생긴다고. 알겠지? 그래서 m 값 자체가 1보다 크다는 걸 알았고, 맞지? 축소돼야 이렇게 세 개 만나니까. 그래서 m이 1보다 크다는 걸 알아냈고, 그러면 여기 접하는 이 순간에 우리 m 값을 구하면 끝난다고. 그 m 중에서 1보다 큰 걸 구하면 되지. 그럼 이 노란 거는 y equal x고, 요 놈 있죠, 놈. 이놈 누구냐면, 자, 1보다 클 때 그래프를 그린 건데 이 그래프에다가 mx를 집어넣어야 되지. 맞지? Mx 집어넣어봐. 그럼 요거는 결과적으로 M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1 이거랑 이거랑 만나는, 자, 접하는 거니까 판별식가 0이라 하고 이제 m을 구해주면 끝난다고. 알겠지? 자, 이거 내가 왜 풀이를 했냐면 아까처럼 실수할까봐. 나도 실수했는데 너희들은 더더욱 실수할 거 아니야. 그래서 확인해라는 얘기야. 알겠지? 아까처럼 직선을 그릴까봐. 사실은 직선 안 나타난다는 걸 명심해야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해봐. M제곱에 x제곱 넘어가면은 빼기에 2m에다가 더하기 1x 더하기 2가 되겠지. 이렇게. 여기 접하는 거니까 판별 D를 잡을 수 있잖아. 그러면 4m제곱 플러스 4m 그 다음에 빼기 8m 나오겠지. 더하기 1 빼기 8m 나온다고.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있잖아. 요거 넘어가면 4m제곱 빼기 4m 빼기 0이 된다고. 따라서 그려놓습니다. M은 자, A분의 자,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지.
저거 플러스 1 아니에요?
8이니까 2 루트 2잖아. 어, 플러스 1.
그럼
되겠지.
2m 마이너스 1로 아니 저거.
요거 넘어가면은 4m제곱 빼기 4m 빼기 1 맞는데? 맞지? 요거 빼기 8m이니까 요거 4m제곱 빼기 4m 빼기 1 맞지? 그래서 그런 거 쓰면 되겠지. 따라서 2로 나누면 m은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1보다 커야 되거든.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루트 2가 정답이 된다고. 알겠지? 자, 이렇게 풀면 된다. 그래서 합성함수, 2차 함수하고 직선하고 결합은 있잖아. 그냥 이렇게 푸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그래 혼동이 없고 실수가 없을 것 같아. 이렇게 mx를 미리 넣어놓지 말고 어차피 막판에 확대 축소하면 되는 거잖아. 기본 그래프를 그려놓고 확대 축소로 처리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선덕고 질문 받을게.
저 10번 해주세요.
저도 10번.
10번. 10번. 10번 잠깐만 봐줄게.
아무리 봐도 2번인데. 그치, 그치. 아무리 봐도 2번.
아, 10번 있잖아. 너희들 뭐 놓쳤냐면 A가 A의 B의 부분집합이잖아.
예.
A가 공집합인 걸 놓쳤어. 그거 놓치면 안 돼.
아,
A가 공집합인 경우도 B의 부분집합 되잖아. 그러니까 M이 2면은 공집합이 나와.
아.
2x까지니까. 그거 빼먹었다고. 알겠지?
아, 네.
어.
킬러네요. 네, 이게 킬러네요.
야, 이게 킬러, 아, 진짜 킬러다, 이거.
근데 그게 보기에 또 있어. 학교 선생님들 좀 그런 거 빼줘야 되는데 보기 있으니까 더 많이 틀리지.
저 11번 해주세요.
보기 없으면은 고민할 거 아니야. 어, 씨, 내가 뭘 잘못했나 고민할 거 아니야.
아,
보기 있으니까 틀렸다고 생각을 못 하겠지.
아, 진짜 너무한다.
또
11번 해주세요, 11번.
11번. 11번. 빨리 저기 있어가지고.
자, 11번은 있잖아. 자, U가 있고, not P이면 Q이다. 이 명제가 거짓이야. 그렇지? 그때 참이면 찾아했거든. 항상 옳은 걸 찾아냈단 말이야. 자, 볼게. 이거 거짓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니? X라는 원소가 여기는 있는데 여기는 없다는 소리지.
네.
그 여기는 있어? 있지, 이렇게. 여기는 없지? 이 말 아니야?
네.
이게 반례 잡아주는 거잖아.
여기는 있어, 여기는 없.
반례를 잡았다는 얘기는 여기는 있는데 여기는 없다 이 말이니까 Q 여집합이 있다는 소리지.
아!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고. 알아들어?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있잖아. 이 표현 자체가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 되지.
음.
됐지? 그러면 X가 이 안에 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X가 이 안에 있다는 얘기는 이 값 자체가 공집합이면 안 되지.
네.
공집합이 X가 없잖아. 그 반례를 못 잡는 거잖아. 이게 공집합이 되면 안 되지. 맞아? 그럼 이 전체를 양변에다가 등호로만 잡을게. 그럼 무슨 의미? P 합집합 Q는 공집합이 아니니까 이거는 U가 아니지. 이게 정답이라고.
아. 이,
이해하겠어?
아, 예.
반례를 잡을 수 있는 명제를 찾고 그렇게 하면 된다고.
저 15번 해주세요.
15번.
아, 예.
이거는 케이스 쭉 해보면 나오던데.
아니, 기역 니은이 맞는 건 알겠거든요. 디귿 리을은 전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리을이 맞은 거예요.
이거는 좀 쉬우니까 좀 어려운 거부터 하자.
알았어, 알았어. 예, 어려운 거 알겠습니다.
어려운 거. 시간이 별로 없잖아.
어려운 거. 우리 어려운, 우리 17번이랑 18번.
17, 18번? 17, 18번 어려워? 보자.
쉬웠나요?
17번은 답이 없는 거예요.
어?
17번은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안 나온다고? 답이 없다고?
아니,
아, 18번이 킬러다, 참. 18번. 오, 18번 이거 진짜 어려웠어.
네, 저 안 풀었습니다, 그거.
이게 해석하는데 많이 시간 많이 걸렸던 문제인 것 같아. 됐지? 17, 18번 두 개 풀어볼게. 18번이 이게 어려워. 근데 학교 선생님 <coughs> 만드신 것 같은데 제가 좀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고.
왜 저런 짓을.
어? 17번은 할만하다, 안 어렵다.
자, 서로소면 AN 집합하고 BN 집합이 이게 공집합이라는 게 서로소란 말이. 그러면 이제 FN을 0으로 처리하겠다 이 소리고, 그 다음에 서로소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AN 교집합 BN이 이게 공집합이 아니면 그래서 FN을 최소값 잡겠다. 맞지? 그러니까 원소의 최소값. 됐지? 가장 작은 원소. 교집합의 가장 작은 원소. 이렇게 잡겠다는 얘기야. 그랬을 때 F1부터 해서 F50까지 합을 구하래. 그렇지? 그러니까 서로소가 어느 순간부터 생기기 시작할 거란 말이야. 그렇지? 거기까지만 조사하면 된다고. 해볼게. 인수분해가 잘 되는 식이지, 이것도. 자, 4n을 묶으러 해봐.
네.
그러면 4n 플러스 5잖아. 그럼 여기 빼기 빼기 잡으면 되지. 여기가 4n. 4n 플러스 5니까. 됐지? 여기 빼기 빼기 잡으면 된다고. 그러면 당연히 4n보다는 4n 플러스 5가 크다고. 당연하지, 이거는. 맞지? 그래서 n은 자연수라서. 그러니까 AN 집합은 확정이 돼 있다고. 대소관계가 이렇게 확정이 돼 있다고. AN. 얘도 왜 저렇게? 이거 AN이냐? 여기가 이제 4n이고 여기가 4n 플러스 5라는 거야. 이제 BN을 할 텐데, 자, BN을 있잖아. 요 X로 처리하면 X가 0보다 작거나 같든지 또는 X가 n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잖아. 근데 어차피 이거는 자연수니까 이거랑 교집합이 생길 일이 없어. 그러니까 요것만 보면 되지. 그치? 그러니까 n제곱 자체가 4n하고 비교했을 때 대소관계가 언제냐를 봐야 되거든. 그래서 n이 1일 때 가볼게. n이 1일 때 4n제곱 봐봐. n이 1이면 더 크거든. n이 1일 때. 그러면 4n제곱하고 우리 n제곱 4n하고 비교할 거 아니야. 요 n제곱하고 4n하고 비교해야 된다고. 맞지? 그럼 이거는 4니까 이게 더 크단 말이야. 근데 n이 2가 되더라도 n제곱하고 4n은 같기 때문에 맞지? 그러니까 요 상황이면 이게 여전히 최소값이지. 맞잖아.
네.
이렇게 들어올 거니까. 중심 만족한 이거잖아. 근데 n이 3부터는 네가 일로 들어온단 말이야. 맞지? 그럼 n이 3이면 어떻게 되냐면 n제곱하고 있잖아. 요 4n을 비교하면 여기 9가 되니까 이게 더 크다고. 이게 여전히 잠깐만 3, 3, 9, 3, 4, 10이니까 이게 더 크다고. 맞지? 여기까지는 그대로 유지하겠네.
음.
n이 4가 돼도 이게 최소값이지.
네.
그러니까 줄줄이 이게 다 최소값 되는 거잖아. 근데 n이 5가 되는 순간부터 바뀌어버리지, 이렇게.
예.
근데 n이 5가 되면 있잖아. 우리가 여기까지는 계산됐으니까 이것만 볼게. 그럼 n이 5면은 4n 플러스 5가 비교해야 되잖아.
아, 4n 플러스 5 계산이요?
맞지? 그래서 계산해 보는 거야. 이제 4n 플러스 5가 넣어보는 거야. n이 5면은 자, 이건 25잖아. 됐지? 그래서 n이 5일 때는 요 n제곱하고 4n 플러스 5를 넣어볼게. 그럼 25분이 얼마니? 25지.
네.
그럼 둘이 같은 거니까 이걸 최소로 봐도 되는 거 아니야?
네.
그 다음에 n이 6이면 36이지. 4, 6, 24, 29이 더 커버리지.
20, 29요.
여기서부터는 서로소야. 여기서부터는 빠져나가잖아.
네, 6부터 다 서로수 아니에요?
여기서 서로소라고.
네.
여기서는 서로소 아니고. 맞지?
네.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F의 1부터 해서 F의 5까지만 구하면 되는데 F의 4까지는 최소값이 똑같잖아.
F 5까지. 네.
4인지 4인으로.
네.
F의 5, 나머지는 다 0이지.
네, 나머지 다 0이니까.
그지, 그지?
네, 맞아요.
됐지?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4로 묶어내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지.
아.
맞지? 이게 최소값이잖아. 아니, 이거 여기 n이 4 이하일 때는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 누가?
저렇게 보는 거예요?
Bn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 여기가 지금 n제곱이면 여기가 최소값이라고. 그럼 이거를 쓰라, 제일 작은 거 쓰라며.
아.
제일 작은 게 너일 거 아니야, 4n.
4.
근데 이 값이 5보다 들어가면 넘어가잖아.
아, 5는 그냥 25.
맞지?
아.
5일 때는 누굴 쓰는 거냐? 25 써야 되지. 이게 답이라고. 맞지?
아, 이해했습니다.
왜 어려운 거 아니잖아. 안 써봐서 그래. 이 정도 써봐라고. 써보면 뭐 상황 파악이 금방 되는데, 맞지? 됐어.
F6부터 0인 건 알았는데, 그 F1부터 5까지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교재에 된 것 같습니다.
18번부터는 우리 수요일 날 내가 풀이할게. 그렇지? 오늘 여기까지 하자.
좀 더 고민해보고 오겠습니다.
그래, 18번 문제는 좀 어렵다. 어려운데.